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삼백삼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글자, 이 표현입니다. 일단 독음과 뜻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자는 우리가 애매라고 읽습니다. 예, 희미하여 분명하지 아니하다 라는 뜻이고요. 이것이 이제 일본식 한자인지, 그리고 애매모호라고 쓰면 네, 이것은 중복되는 표현인지, 그리고 이 애매라는 표현을 반드시 모호하다라고 순화하여 사용해야 될지 등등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설문해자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만 옥편 등을, 예, 기타 자전을 살펴보면 이것이 어둡다는 의미, 그런 모양을 나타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희미하다라기보다는 어둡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맞는 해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슴푸레하고 어둑어둑한 모양으로 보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 글자는 어두울 매자입니다. 이것은 어둡다라고 되어 있네요. 훈이. 그런데 동이 틀 무렵, 아침의 어떤 네, 그런 밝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벽에 어슴푸레하게 동이 틀 때의 그런 어두운 모양을 뜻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날일자의 뜻을 가져왔고, 그 다음에 안일미자는 네, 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설에 따르면 이것은 숨을 암자하고도 비슷하다. 이 암자하고 어두울 암자도 무언가, 그렇죠? 통하는 것 같죠? 네, 좀 다르다고는 합니다만 어쨌든 뭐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네, 어두울 애자, 어두울 매, 그리고 이 애자는 희미할 애자라고도 쓰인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희미할 애, 그 다음에 어두울 매 한번 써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일 급 배정 한자이고 부수는 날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십칠 획이 되고요. 이 글자의 경우는 사랑 애자가 들어와 있는데 이게 왜 희미하다 혹은 어둡다의 뜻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형성자로 보는 것이 가장 깔끔한 자원풀이가 되겠습니다만, 그래도 회의로 만약에 본다면 이 글자는 사랑에 빠져서, 그렇죠? 판단력이 흐려지거나 아니면 뭔가 그늘이 져서 어두워지는 그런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어두울 매자입니다. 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그래서 이 글자는 동이 틀 무렵의 어슴푸레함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당연히 음, 소리의 요소로도 볼 수 있겠지만, 네, 아직 태양이 다 뜨지 않았다, 아직 다 네, 낮이 되지 않았다, 혹은 태양이 다 뜨지 않았다 네, 라는 것으로 보면 이 안일 미자도 어느 정도의 뜻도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나라 사전에서 애매라는 한자가 포함된 네, 애매를 찾아보면 희미하여 분명하지 아니함이 나옵니다. 이 얘기는 일단 이 애매라는 것이 두 번째 뜻에 이 한자가 포함되어 있는 것을 봐서는 애매의 첫 번째 뜻에는 한자가 포함되지 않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시면 이 애매는 한자가 안 돼 있고요. 애매하다의 어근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애매하다는 무엇인가? 한자가 없는 애매하다입니다. 아무 잘못 없이 꾸중을 듣거나 벌을 받아서 억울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매하게 누명을 쓰다, 애매하게 만들지 마라, 애매한 사람을 죽이려 드니까, 그래서 억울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애매하다의 예, 두 번째 예, 한자가 포함되어 있는 애매하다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희미하여 분명하지 아니하고 억울함은 빠지는 예, 그런 해석을 예, 가지고 있습니다. 애매하게 대답하다. 비웃음 같기도 하고 미소 같기도 한 애매한 표정으로 덧붙였다. 그러니까 원래 이 애매하다라는 것은 네, 명확하지 않고 불분명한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이 원래는 네, 애매하다의 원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나온 애문인, 예문인 애매한 관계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런데 이 애매하다에서 제가 보기엔 애먼도 여기서 나온 것 같습니다. 애먼이라고 하면 관형사로서 일의 결과가 다른 데로 돌아가 억울하게 느껴진다. 아까 애매하다랑 상당히 예, 그 통하는 부분이 있죠. 애먼 사람에게 누명을 씌우다, 애먼 징역을 살다 등등으로 예, 표현이 됩니다. 이 애먼은 억울함을 넘어서서 이번엔 엉뚱하다로까지 예, 인신이 되는데요. 애먼 짓 하지 마라. 해야 할 일은 제쳐놓고 애먼 일을 붙들고 있다 정도로 엉뚱하다. 그러니까 억울함을 넘어선 엉뚱함까지 네, 그 의미가 좀 변, 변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이 애먼이란 말이 애매하고도 통하는 그런 단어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애매라는 단어 한중일 삼국에서 어떻게 쓰고 있을까요? 중국에서는 暧昧라고 얘기하고요. 일본에서는 曖昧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또 오랜만에 한중일 삼국에서 같은 한자, 비슷한 발음으로, 그냥 비슷한 용법으로 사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일본에서는 아이마이모고라고 해서 애매모호라는 표현이 그대로 사용되고 있고요. 여기서 그 애매하다, 애매모호하다라는 것은 확실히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영어로 보자면 뭐 ambiguous나 아니면 imprecise나 아니면 vague 정도로 의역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애매하다는 표현, 네, 조선왕조실록에는 얼마나 검색이 될까요? 팔백팔십구 건이나 검색이 되었습니다.
다만 이때의 조선왕조실록의 대부분의 애매하다라는 네, 단어의 뜻은 네, 기준, 네, 죄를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 혹은 억울하다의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죄를 판단할 그 근거가 명확해야 되는데 그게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억울한 사람이 생겼다. 그래서 억울하다. 예, 라고 충분히 그 변천 과정에 대해서 네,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애매하다는 표현은 옛, 옛 표현은 이 애매로 표현이 되는데 이 애매가 한자의 독음도 애매, 그 다음에 순 우리말도 애매로 했기 때문에 이 애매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애매하고 서로 매우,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애매라는 표현이 들어간 신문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것은 천구백삼십오 년이니까 일제강점기 때고요. 두 번째 것은 천구백오십육 년 네, 광복 후입니다. 자, 일제강점기 시기의 기사를 볼까요? 애매한 책임 규명에 그렇죠? 국대표 항의 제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그 애매하다는 것은 불분명하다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걸 볼까요? 성격이 애매하고 모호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불분명하다, 확실하지 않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애매라는 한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첫 번째 글자 희미할 애라고는 하지만 어둡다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어두울 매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둑어둑하고 잘 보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예, 살이 분별이 잘 되지 않거나 어떤 사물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예, 묘사한 단어다라고 예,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네, 그 증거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네, 억울한 어떤 그런 상황을 표현하게 되었고, 거기에서 다시 또 엉뚱한 사람을, 생사람을 잡는다는 어떤 그런 표현 때문인지 몰라도 엉뚱하다 예, 라는 애먼까지 이 애매라는 표현이 네, 변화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글자의 경우에는 네, 중국의 한나라 예, 시기의 문헌으로부터 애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는 것을 예, 보았을 때 이 한자 자체는 일본어 혹은 일본식 한자의 잔재가 아닌 것은 거의 확실합니다. 다만 억울함이나 아니면 엉뚱함 같이 예, 의미가 변화된 것은 우리나라에서만 거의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중국에서는 이 애매라는 표현이 예, 불공정해서 떳떳하지 못하다라는 뜻으로 예, 조금은 변형돼서 쓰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삼백삼십구 번째 시간에는요, 이 애매라는 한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 애매가 한글이 있을 때, 한자가 있을 때에 우리나라 사전에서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았고요.
그 다음에 한중일 삼국에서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 애매라는 말을 과연 모호하고 바꿔서 사용해야 되는, 순화돼, 순화해야 할 그런 표현인지 대해서도 뭉뚱그려 살펴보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